하늘로 올리운 자 에녹. 에녹은 오직 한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긴 거룩한 사람이었다. 에녹은 65세에 첫 아들을 낳고 하나님과 좀 더 친밀히 교제하며 300년 동안 하나님과 동행하였다. 에녹은 인간 가족들의 부패상을 실감하고 가인의 후손들에게서 스스로 떠나 살면서 그들의 죄악을 책망하였다. 의로운 에녹은 경건치 못한 사람들의 창궐해 가는 것을 보고 매우 괴로워하였고, 매일 하나님의 권위가 짓밟히는 것을 목격하였을 때 그의 영혼은 분노하였다. 에녹은 자기 시대 백성들에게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을 설명하며 저들의 악행을 버리라고 간청하면서 범법하는 그 세대의 사람들에게 분명히 심판이 이를 것을 경고하였다. 어떤 이들은 그 경고를 듣고 죄를 버렸으나 많은 사람은 그 엄숙한 경고를 듣고 오히려 조롱하였다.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천사들을 통하여 에녹과 교통하셨으며 그에게 거룩한 교훈을 주셨고 홍수로서 죄 많은 인류를 쓸어버리실 하나님의 계획을 알려주셨다. 에녹은 주변의 도덕적 부패가 창일한 시대에 살았지만 마음을 연단하며 거룩한 생활을 하였다. 에녹의 대화는 하늘나라에 관한 것을 생각하도록 그의 마음을 교육하였고, 에녹은 거룩한 가마를 마음에 지니며 모든 사람에게 뚜렷한 가마를 나타내었다. 에녹이 계속 자문해 본 것은 이것이 주님의 길인가? 하는 것이었다. 에녹의 얼굴은 그리스도의 얼굴에서 비치었던 그 빛으로 환하였다. 그는 믿음으로 주께서 곁에 계신다는 것을 알았고 진리의 원칙을 굳게 지켰다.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은 주께서 하신 모든 말씀이 꼭 그대로 되리라는 것을 믿고 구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가운데 한 것이다. 에녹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곁에 계속 가까이 있었다. 에녹은 언제나 하나님을 그 앞에 모시고 있어 선행과 자비, 부드러운 동정, 인내, 온유, 겸손, 그리고 사랑을 나타내며 그리스도와 매일 교제함으로 그리스도의 모습으로 변화되어 갔다. 하나님께서는 에녹이 죽는 것을 허락치 않으시고 천사들을 보내셔서 그를 하늘로 옮기시고 죽음을 보지 않게 하셨다. 우리도 에녹같이 하나님과 동행하여야 한다. 에녹이 가졌던 바를 우리도 가질 수 있으며 그리스도를 변함없는 친구로서 모실 수가 있다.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미요. 에녹의 경건한 성품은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때 구원함을 얻을 자들이 가져야 할 거룩한 상태를 대표한다.